골프 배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차이링, 오늘은 뭐가 궁금해서 또 나왔나요?
네. 아, 제가 요즘 스트레스 받고 있는 게 뭐냐면 피니시 동작인데 어떤 피니시 동작이 맞는 건지 궁금했습니다.
골프 치면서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것 같아.
네, 많죠.
왜 저를 보세요? <laughs> 먼저 날 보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저 때문에는 안 받는 거죠.
아, 알겠어요.
어떤 피니시가 좋은데요?
저요? 어,
근데 본인의 피니시가 어때서 스트레스 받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몰랐는데 프로님이 계속 놀리시거든요.
네. 이 프로님이?
김 프로님이 맨날 피니시가 이상하다 해가지고 하셔가지고.
아니, 피니시가 이상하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아니, 어떤지 한번 좀 흉내를 내보세요.
아니, 이게 약간 피니시를 이렇게 일단 살짝 풀어가지고 그냥 해도 되는데 풀어와서 이걸 이렇게 끝내요.
흉내를.
이렇게. <laughs> 손목이 이렇게.
그래서 팔꿈치가 낮아지는.
그러니까 내가 <laughs> 스트레스를 준 게 아니라 꼴이 보기가 싫다라 그랬어. 솔직히 말하면 꼴 보기가 싫다.
아, 맞아요. 꼴 보기 싫다고.
너무 꼴 보기 싫은 피니시다. 그거는. 피니시가 꼴 보기가 싫다. 그러니까 빨리 내려라. <laughs>
차이링한테 해줬으면 하는 피니시는 뭔데요, 그러면?
딱 각 딱 90도로 잡혀가지고 촥 나와가지고.
이게 짧으면 90도 안 될 수도 있는데?
아, 그래도 90도까지는 아니어도 살짝 내려가더라도
그러니까 이 높이가 어깨보다 낮아지지 않았으면 한다는 거예요?
어깨 라인. 아니, 낮아도 되는데 살짝 낮는 건 되는데 이렇게 낮아지 네 피니시 같은 건 안 된다고.
난 피니시 못 잡아요.
그니까 그거 시합 뛴 거 보면 신기하다니까요. <laughs>
공 맞는 게 중요합니다.
공 맞는 게 중요하대.
아,
그래도 멋있으면 좋잖아.
아, 근데 이거는 동의해요. 피니시의 모양은 되게 밸런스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스윙에서 그래도 마무리를 하는 동작이니까 중요한 한 부분인데, 저는 제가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90도가 조금 아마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의 입장은 뭐냐면 뭐 안 될 수 있어요. 저런 몸은 안 될 수도 있는데, 예, 몸은 안 될 수도 있는데 이제 배우고 있는 분들은 이걸 그래도 추구를 하다가 내가 유연성이 안 된다, 뭐 혹은 뭐 스윙이 안 된다 하면은 달라질 수는 있죠.
<laughs> 아, 프로님.
근데 이제 배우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이걸 추구한다? 는 좀 아니지 않나. 90도를 지켜라는 거죠. 저는 제 입장은.
굳이 안 좋은 걸 일부러 할 필요 없다.
그죠. 일부러 왜 그걸 따라하냐 이건 거죠.
정석적인 걸 조금 더 추구하자.
아까 좀 하다가 안 되면 어쩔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래도 좀 지켜보다가.
기준을.
그렇죠. 하다가.
다 필요 없다, 나는. <laughs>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프로님 그러면
아, 그래요?
네.
임팩트만 좋으면 된다.
아, 그거는 아니죠.
그런 거예요? 아니면?
물론 스윙의 전체적인 밸런스가 마무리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피니시가 중요한데, 꼭 어떤 각을 저희가 정의를 해놓는다고 하면 그걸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다른 동작들에서 보상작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런 보상작용을 하지 않고 나와준다면 그 동작이 너무 이상적인 스윙이 되는 거니까 밸런스도 좋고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김프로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차이링님 씨가 꼴보기가 싫다, 그러니까 보기 안 좋다, 나의 기준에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않나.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공을 많이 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공을 많이 치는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고 부상 동작 안 나오는 스윙이 좋은데, 공을 이제 뭐 많이 안 치는 사람들은 좀 그래도 갖추고 좀 다녀야지.
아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차이링 본인은 본인의 피니시가 뭐 이렇게 되고 뭐 그런다는 걸 알고 있어요? 아니면 그냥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건지 자연스럽게 그게 나오는 건지.
아, 네. 아, 근데 솔직히, 그러니까 예전부터 들었어요. 이 꼴보기 싫다는 이게. 근데 예전에 솔직히 인정을 해요.
야, 근데 이거는 좀, 그러니까
이 영상, 제가
표현을.
나쁘게 꼴보기 싫다고 한 거 아니라 귀엽게 꼴보기 싫다고 한 거니까.
<laughs> 오케이.
<laughs> 제 옛날 스윙 영상을 보면, 아, 저도 보기가 싫어요.
미워한 게 아니라.
약간 뭔가. 아, 그래서 제가 그거에 되게 스트레스 받아서 막 되게 신경을 썼는데, 그래서 요즘은 막 그렇게 막,
요즘은 조금 덜 꼴보기 싫어.
그냥 익숙해졌구나 이게.
<laughs> 그래서 그렇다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또 이제 들어가지고, 아, 아직 부족하구나 생각을.
아니, 예뻐졌어요, 많이. 여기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근데 저 최근에는 막 그렇게 이상하다고 생각은 안 했거든요.
그 피니시를 바꿔보면서 뭐 임팩트가 좋아졌다거나 나빠졌다거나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은 있어요?
아,
그건 저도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그냥.
근데 피니시 동작이 바뀔 수는 있죠. 그 이전의 동작들로 통해서.
아니지, 피니시를 바꿔서 뒤가 바뀌냐고, 이게 제일 큰 거지.
네, 맞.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좋은 피니시를 염두에 두고 이걸 만들어야지 생각하면서 쳤을 때
아,
괜찮은 것 같은데?
그거는 가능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맞아.
거꾸로 여기서부터 풀어서 요 느낌은 아닌데 요 동작을 통해서 앞을 바꿀 수 있는 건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
저 골프 시작할 때는 그때 한참 막 피니시를 허리를 다 꺾는 게 유행이었어가지고 골프 배우러 갔는데 이거 똑딱이 몇 번 하고 이거 꺾느라고 저 죽을 뻔했었거든요.
C자형으로 이렇게
근데 그거 해가지고 저는 공이 안 맞았어요. 근데 그거 안 하니까 공이 잘 맞더라고요.
엄청 많이 돌아가는 그 스윙 말씀하시는 거죠, 피니시.
그쵸? 네. 네, 그거를 여기까지, 아, 지금 못해.
요즘 뭐 김모 프로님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남자 프로님. 네, 실명은 거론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그런 걸 하면 안 돼?
해도 돼요?
김모 프로가 누구죠?
김한별 프로.
아, 진짜.
아, 완전히 완전히 있죠.
네, 김한별 프로에 완전 이게
예.
그 프로 유연하더만.
유연하니까 가능하겠지만 헤드가 뭐 거의 목표로 가 있어요. 이거 피니시하면.
나는 담이 와.
아주 멀리서 봐도 알아요.
지금 따라 만든.
네, 뭐 특색이 있는 피니시이기 때문에
저건 김한별이다.
야, 너도 멀리서 봐도 알아, 씨.
나는 피니시를 안 잡는데 0.1초 잡고 내려오는데 어떻게 알아요?
요즘은, 아, 걸어나가더만.
힘들어, 서 있기.
최호성 프로도 피니시가 독특하잖아요.
그 멋지다고 생각해요. <laughs>
공 맞고 난 이후에 그 동작이 가능하다는 말씀하신 대로 염두에 놓고 하신 거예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것들을 다 염두에 놓고
엄청난 밸런스로 이게 팍 하셔가지고.
다 하시고 난 다음에 다니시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초보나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은 좀 이렇게 염두를 하라는 거지.
그렇죠.
최호성 프로님처럼만 잡을 수 있다면.
저는 어떤 각을 만들어서 피니시의 모양을 추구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전체적인 스윙 밸런스의 마무리는 하겠지만 꼭 어떤 동작을 꼭 해야 한다 보다는 그 흐름대로, 스윙의 흐름대로 나의 몸에 맞는 모양을 잠깐이라도 잡았다가 내려놓는다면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수의 입장에서는 이 스윙의 밸런스와 이제 넘어가는 마무리죠. 근데 이제 선수가 아닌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뭐 사진을 염두하거나 영상을 염두하거나 혹은 멋스러움을 염두를 했을 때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이게 3살 버릇이 이제 80까지 가잖아요. 이걸 처음부터 안 하면 이걸 어떻게 잡아요? 저는 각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
확실하게 잡아놔야 잡았다가 뭐 흐트러져도 내려오지. 뭐 저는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스윙을 하는지 보고 한번 피니시를 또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는 거 보고, 예, 보고.
그대로 그대로 보세요. 자, 여기서 90도를 유지하면 잡는 것도 달라진다 이 얘기예요. 제 얘기는. 근데 요거를 유지 안 하니까 막 이렇게도 됐다가 뒤집어졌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란 말이에요. 특히 이렇게 꼴보기 싫은 이 피니시. 근데 이거를 딱 잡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네.
그래도 그럼 충분히 이렇게 손목 넘김이라든지 이 자세가 일단 예쁘잖아요.
네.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연습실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그렇죠. 근데 채를 너무 떨어뜨리지 말고 클럽을. 아니, 클럽을 좀. 아니, 아이씨. <laughs> 이렇게 하라고! 야.
아닙니다.
아니야, 아까보다 나 그래도.
클럽이 떨어졌어요? 팔이 안.
아니요, 좋아요. 지금 90도 좋아요.
훨씬 낫네요. 근데 차이링님, 피니시 때 90도를 잡으신다고 해서 불편하지 않으세요?
네. 막 억지로 만드는 느낌.
억지로 만드는 느낌이시잖아요. 그 느낌보다는 우리가 스윙하기 전에 공 맞고 피니시까지 가기 전까지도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는데 여기까지 모든 걸 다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스트레스가 너무 많잖아요.
네.
그냥 편하게. 어차피 90도 지나갔다가 꺾이는 거예요. 갔다가 꺾이는 거니까 편하게 한번 해보세요.
90도 갔다 왔어요, 지금. 좋은데요? 김프로님 한번 보세요. 90도 만들었다가 편하게. 스트레스 없이.
아니, 그럼 제 얘기는 뭐냐면, 자, 잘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했다가 바로 이렇게 내려버리면 사진 언제 찍냐 이거예요.
이게 동영상 찍으면 그 순간
<laughs> 아니, 그래도 좀 이렇게 하고 사람이 이렇게 좀 볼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내려야지. 골프를 이제 시작하신 분들이 그냥 이렇게 이 프로님처럼 이렇게 걸어나가라는 얘기인지 저는 이게 또 궁금하고 그러네요. 이 프로님이 약간 그렇게 하시잖아요. 이렇게 치면서 이렇게 걸어가시잖아요.
아니,
보여주세요, 한번. 그렇게 치시잖아요, 지금 원래.
저도 피니시를 잡고 싶긴 해요. 그렇지만 치고 나서,
봐봐, 90도 안 되잖아.
그러나 저도 슬로우 비디오로 찍어보면 여기서 90도가 만들어진 이후에 앞으로 회전이 나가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니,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그럼 피니시 90도. 아우, 못하겠어. <laughs> 아우, 못하겠어. <laughs> 너무 힘든데?
자, 이거는 그러면 차이링이 선택을 해야 돼, 결정을.
차이링이 한번 해보세요.
선택은 차이링이.
오늘 피니시에 대해서 또 레슨을 받았잖아요.
네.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았어요?
바뀌기 전에 그 김민선 프로님이 잡아주시기 전에 피니시를 보니까 약간 제가 봐도 살짝 꼴 보기가 <laughs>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고쳐주시고 봤는데 훨씬 깔끔하고 꼴 보기 싫지도 않고 약간 인스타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스윙적인 측면은 어떤 게 좀 나았어요?
스윙적인 측면에서는 이동환 프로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치면 좀 훨씬 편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약간 피니시 생각 안 하고 임팩트랑 그 임팩트 후에 구간을 좀 더 신경을 쓸 수 있어서 볼이 맞는 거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제 체형이 좀 키도 작고 좀 통통한 스타일이라서 이제 체형에 따른 스탠스가 정말 궁금했습니다.